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안녕하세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쪽이 보기가 좋아요? 이쪽으로 하는 게 좋아? 일단, 일단 가자. 몰라, 어떻게 한다더라. 아, 그래서 서울에서 안, 아직 안 오셨구나? 나 그래서 서울에서 같이 내려온 줄 알았지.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제쯤 오셨네? 아, 그래.
아니 이차 이차공으로
이것이
모든 일정은 여러분들의 덕분으로 어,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보니까 다 찼네, 자리가. <laughs> 우리 하느님 앞에 아, 우리 이군선 우리 권사님 아, 참 그 팔순 아, 기념 예배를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저, 저 위에다가 주님께 내가 울 때
자녀들과 일가 친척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머님의 인생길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이 땅에서의 남은 인생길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강건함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입니다. 참으로 감사를 드리며 그야말로 사제에 이르는 믿음의 여정은 정씨 가문의 구원 사역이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일으킨 이 시대의 모델이라 믿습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눈 영화는 우리 가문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우리 가문의 구원이 되셨도다. 우리 가문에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아, 돈 많으신 분인데 자꾸 돈이 들어가.
아유, 그러네. 어.
또 큰아버지, 어? 큰어머니도 다 참 교회에 나가셔서 후원하셨고, 제가 볼 때는 뭐 처음에 와서는 <laughs> 감사합니다.
돈 빨가지고 어, 이거, 아, 진작 썼어야 되는데. 아하하하하.
에, 같이 같이 살아준 덕택으로.
사진 찍어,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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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어? <laughs>
자, 자, 이래, 이래 해야지.
아,
앉으라, 앉으라. 어. 어, 사진 찍어, 사진.
사진을, 어.
<laughs>
자, 빨리 와, 다 들어와 이제. 아, 다 와, 다.
저, 저, 저기.
저는 나 타임 맞춰놨잖아.
아니야, 여기 찍어주네.
어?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찍을게. 들어가. 이저, 저, 저.
아니, 요거 찍으시면.
아니, 어, 어, 어.
눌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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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래요 뭐.
아니, 누나가 찍어주잖아.
어?
김치.
이건 동영상이고 지금.
옆에서 누르네요, 저기.
그때는 돈도 모르고 현금도 몰랐어. 근데 이제 아버지 그 돈 이래 이어놓는데 그거 볼게 뭐 뻘건 게 한 장 있어. 그걸 갖고 간 게 그때에 그게 오백 원짜리라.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어?
찍어갖구만.
그런데 그 돈.
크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머니를 이 땅에 팔십 년 전에 보내셔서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오시고 가문을 복음으로 이렇게 변화시키고 건강하게 지금까지 지켜오셔서 사랑하는 자녀들과 어, 친구들과 함께 팔순 잔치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사는 삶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이 시간에 함께한 모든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슴 가운데 어머니의 복음을, 어머니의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 서로 축복하며 또 주님이 이 땅에서 허락하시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어, 원하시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합니다.
졸업을 작년에, 작년에 졸업해서 저기 뭐야 일자리가 있다 없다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김천에서 지내고 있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집 막내 아들.
와,
<laughs>
감사합니다.
건배사, 건배사 한번 하시고.
건배를 해야지. 어.
자, 건배사는 수준이 한번 해.
아,
어, 여기 제일 뭐, 자, 애들 중에 있어 봐야 돼.
어,
그러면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어, 여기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주셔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너무 감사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행복하고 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행복이라오.
과일은 뭐 가고 있나? 안 그러면 토마토 해서 먹어.
기도할 수 있는
토마토.
토마토 어디 있어?
큰아드님, 갈비 맛이 어떠세요?
아, 끝내줍니다.
그러세요?
예.
어머니, 맛이 어떠세요?
짧은 작은 삶
살살 녹습니다, 이래. 아, 예.
아주 맛있어요. 어.
예.
야, 고기 안 잡나?
이것이
고기 안 잡나?
어, 그 여기 좀 시켜, 추가를 시켰어요, 저기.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 여기 자선 동동 안 떠 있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왜요? 아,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자세가, 자세를 잘 취해야지. 아이고, 좋다. 사랑해요. 아, 좋아, 좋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어, 이건 뭔데?
아, 아입니다.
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아이고, 애썼다.
작은 엄마도 뭐라 그러실 거예요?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꽃 가지고 오면. 아유, 잘하시네. 어. 어머, 이쁘네. 기분이 어떠세요?
이것이 행복.